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단지네 그린하우스입니다. 이제 봄이 와가지고 영하로 안 떨어지더라고요. 계속 앞으로는. 그래서 오늘 오랜만에 일요일이라서 마당 정리하고 율마는 우선 내어놓았어요. 율마랑 어, 동백 이런 거, 어, 마삭줄 뭐 이런 거 간단한 거는 몇 개 내어놓고, 음, 저거 루엘리아도 미리 내어놓았어요. 어, 그리고 서양 철쭉 아젤리아는 며칠 전에 내어놓았고, 이제 화분도 많이 정리할 거 하고 지금 채소로 키우려고 작게 키우면서 이쁘게 키워야 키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너무 많으면은 <laughs> 제가 관리도 안 되고 지금 이렇습니다. 그래서 율마만 가득 지금 삽목했는 거 모두 다 내어놓았네요. 어, 너무 이쁘죠? 싱그럽고. 아유, 얘들이 햇빛 본 거와 안 본 거 차이가 이거 한번 보세요. 여기는 햇빛을 안 보고 여기는 빛을 봐가지고 이렇게 색깔이 이중 색깔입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이렇게 돌려놓고, 어, 율마가 키우기가 저는 제일 순둥하고 좋더라고요. 음, 삽목도 잘 되고 온실 안에 이렇게, 어, 삽목해 놓은 거 작년 가을에 아직도 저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낸 것도 많지만은 사는 것도 있고 이래서 지금 온실 안도 정리하고 씨도 뿌리고, 오늘 아침에 파종했는 거 보니까 이거 이렇게, 어, 당아욱, 당아욱은 이 년 만에 피거든요. 근데 제가 이렇게 막 씨앗을 너무 많이 한꺼번에 뿌려가지고 막 너무 들쳐져서 다시 위에 흙을 올렸습니다. 이래서 여러 가지 델피늄이랑 자라랑 이렇게, 어, 뿌려 놓았어요. 씨앗을 파종해 놓았어요. 여기는 한번 보세요. 이거 단정화는 제가 밖에서 키우거든요. 근데 한 포기가 안에 있어가지고 지금 단정화 이래 색상, 뭐 새순이 나오잖아요. 겨우내 밖에서 자란 아이들입니다. 그래도 잘 살아가 있고, 어, 이거 솔잎도라지도 제가 이거 바닥에 심어서 비닐로 한 겹 덮어 씌워놨거든요. 근데 이게 월동이 되네요. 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다는데 이렇게 월동이 되었답니다. 수국들은 한번 보세요. 이제 새순이 막 돋아나고 있어요. 음, 요런 거는 당연지기라서 꽃이 다 피는 거예요. 근데 얘들은 모르겠어요. 죽지는 않았어요. 근데 수국들이 이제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이거 한번 보세요. 이렇게 수국들이. 수국도, 어, 무늬 수국은 진짜, 어, 이렇게 <laughs> 산수국이랑 제가 오늘 전지를 많이 했거든요. 겹 고강도 바닥에 심고 장미도 심고 뭐 화분에 있던 거를 많이 심었어요. 저렇게 바닥에. 그래 놨더니만은 지금 새순도 올라오고, 이거 한번 보실래요? <laughs> 세계 일 명작가인데 이렇게, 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laughs> 겹장수매, 이거 전부 이제 꽃눈이 볼록볼록하게 나오죠. 이거는 산앵두, 산앵두도 이렇게 나오고, 이거 한번 보세요. 꽃 터질 것 같죠? 이렇게. 그리고 이거는 저 뭐고 목단인데 이거 한번 보세요. 우와, 우리 어머님이 좋아하시는 목단. 그리고 혼합, 어, 겹작약인데 요 새순 올라오는 거 한번 보세요. 바닥에서. <laughs> 저기도 새순이 올라오고 빨갛게 이렇게 새순이 올라오고, 쑥군비올라는 제가 몇 포기 지인한테 얻어가 심었더니만은 온데 다 이렇게 이렇게 바닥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풀이랑 지금 풀도 메고, 근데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오늘 내 잡초 뽑고 쑥군 비올라는 둘 거예요. 삼색 뭐라카노 안개꽃도 그렇고 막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지금 정리하고 이래 동초가 올라온답니다. 전부 다 이렇게 별가못인데 이렇게 전부 막 이렇게 올라오고 있답니다. 이거는 지인한테 줄 거라서 하도 꽃을 좋아해가 제가 운동하러 가는데 이거 주려고 심어놨습니다. 쑥군 비올라가 너무 많이 올라. 이 청아지손이도 제가 하나 옮겨 심었고요. 지금은 마당이 횡하지만은 이제 새순들이 엄청 올라올 거예요. 바닥에 많이 심어가지고 여러 가지. 그래서 마당 정리도 좀 하고 오늘 날씨도 따뜻해서, 어, 온실안도 모두 청소하고 많이 깨끗이 정리를 했답니다. 음, 아직까지 내놓기는 그렇고, 어, 영도까지 내려가기 때문에 아직 안에 저렇게 보관하고 있습니다. 안에 이렇게 청소하고 정리하고 오늘, 어, 좀 지저분한 거 다 자르고 전지하고 이렇게 깨끗하게 정리하고, 어, 옛날보다는 진짜 막 많이 많이 어마무시하게 줄었지만은 그래도 아직 <laughs> 제가 볼 때는 아직 많죠. 아, 그래도 이 정도는 뭐 괜찮습니다. 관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조금씩 더 줄이면서. 이렇게 이제 봄인가 봐요. 파릇파릇 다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어, 분재 소나무들도 지금은 엄청 잘 자라고 있어요. 어, 원래는 집으로 다 옮겼거든요. 우리 아저씨가 소나무를 좋아하다 보니까 이거 한 십이, 삼 년 키운 건데 제가 조그만한 거 요런 거, 요런 거를 소복히 올라온 거 산에 가서, 어, 있길래 뽑아가지고 이렇게 이식해서 이렇게 심었답니다. 이게 한 십몇 년 된 거예요. 전부 다 모두 이게 대단하죠? 이게 정말 오래 키운 거예요. 지금 블루베리도 지금 이제 꽃이 이래 이렇게 왔어요. 그리고 요거는 매실인데, 매실은 나무가 조그만하게 너무 크고 크면은 진딧물도 많이 생기고 관리도 안 돼가지고 다 잘랐더니만 <laughs> 매실 한 스무 개는 열겠나? <laughs> 이렇게 피었습니다. 명자도 한번 보세요. 이 곧 꽃이 피겠죠? 명자도 이렇게, 어, 피고 지금 있습니다. 곧 터질 것 같아요, 꽃몽우리가. 이메리스도 겨울 내에 여기 화분에 이렇게 있었거든요. 이제 한 한 달 정도 있으면 꽃이 피겠죠. 여기 그늘에 있어가지고 영춘화는 아직 꽃이 이렇게 빨리 피지는 않습니다. 인동초는 한번 보세요. 새순이 뾰족뾰족뾰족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앙상한, 아직까지는 앙상하지만 이제 새순이 나오고. 아, 오늘 날씨가 따뜻해가지고 너무 좋아요. 호두, 우리 호두는 털갈이 한다고 저렇게 못내미가 되었답니다. 나이도 엄청 많고. <laughs> 동백은 벌써 꽃이 지고 이제, 어, 가지치기 하려면은 지금 해야 되는데, 아, 요게 다 꽃이거든요. 꽃이 벌써 맺었어요. 내년에 필 꽃이. 그래서, 어, 자를 수가 없어요. 이게 꽃이기 때문에. 그냥 너무 크지는 않으니까 이렇게 키울 작정입니다. 감사합니다. 단지네 그린하우스 오늘 마당에 있는 아이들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곧 꽃이 필 것 같아요. 하나 둘 노지에 거도 꽃이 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